오! 조금만 더 얘기해봐. 지금 잘 나와.
그 다음에 윤호 동경 경고. 그 다음부터 얘기할게. 윤호 동경 경고. 그 다음에 앞에 5명부터. 그 뒤에 내가 얘기할게.
앉아있으면 안 되는데?
오. 야, 씨. 야구를 시켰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애들!
앉아있어.
아니, 근데 안 해도 잘 차겠지. 하던 대로 자신 있게 차, 자신 있게. 괜찮아. 못 넣어도 돼.
수창이가 잘 나왔어.
나도 그거에 믿고 있는 거긴 한데.
우리가 못 차도 수창이가 막을 거야.
첫 경기 이렇게 힘들어가지고.
한 막 이런 거 있잖아. 5대4 이런 거 말고 한 2대1 이런 거 있잖아.
지금 이제 뒤로 안 찬다 생각하는 사람도 이제 편하다.
근데 이런 게 막 끝까지 가. 신우까지 가. 9번 키퍼, 10번 키퍼 다
또 의외로 근데 저기도 선수들 많이 있어.
졸여가지고. 그러면 오히려
한 4명 정도는 있거든 지금. 한 25번, 8번.
왜 수창이 있잖아.
저분도 했을 거고 지금 5번도 했고 아마 저기도 거의 앞에 나올 것 같긴 한데.
정표 일부러 안 나오는데 어디서 퇴근했잖아.
아, 첫 키퍼 뭐 하는 짓이야. 내가 다 따라갔어. 지금 성각이 빈자리가 이렇게 큰 거야.
이렇게
왜냐면 계속 포백을 맞춰오던 게 있어가지고 그 후원 받은 거야.
지수가
내가 원터스였나 보다.
아니 근데 진짜 PK용으로 들어가 보자. <laughs> 한번 여기서 그냥 계속 이것만 하다가 <laughs> PK용으로 한번 들어가서.
그지? 근데 이번에는 다 나와주는 것 같아. 공간이니까. 경기 선수라고 너무 것도 아니야 이거.
이게 무서워.
프리킥이 조금 더 부담스럽긴 한데
아,
1번이 중요하다. 키퍼가 되게 좋아가지고 그러니까 만만치 않은 것 같아.
계속 잘 보더라고.
근데 이건 뭐 어떻게 지수 실책하면은 뭔가 지수 때문에 진 거지 이거.
그럼 바로 어떻게 시키면 안 돼?
됐어.
아, 야.
여유롭다.
와, 근데 만약에 방향 왼쪽 공격했으면 그러니까 막히지.
데뷔전 패배.
그러니까 승부선다는 게 왜냐면 우리가 확실히 보고 안 보기 때문에 사실은 근데 그게 위험한 거야.
와, 상당히
현실까지 갈 일은 없어. 절대 없어. 혹시나 하는 마음에. 됐다! Go, go, go! Let's go! Nice!
약간 저런 느낌 있었어요.
스텝부터 꽂아 맞지?
스텝이 뛰는 느낌 있었어.
지키고 있어. 아, 여기 말을
약속 있나 보다 지금.
못 넣어가지고.
이러기나 저러기나 미리 연습하면 더 좋잖아.
네.
하루 종일 할 수도 있어. 다음 주에 또 할 수도 있어.
저렇게 앉아있으면 안 된다고.
물 던져줘도 되나? 아, 어차피 끝났어. 다리 차이 났어. 아니,
던져요.
밑으로 벌리고. 제발,
아, 힘이 그게 뭐야?
아, 맞아. 예! 이게 그거 알아? 딱 들어가면 내가 옛날에 많이 아니 딱 들어가 우리 하나 냄새마다 5번. 길게 하지 말고. 아니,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못 넣잖아. 우리가 넣으면
차성인 거 아니야?
괜찮아. 그 정도 해도 돼. 이 정도 해도 돼.
딱 서는 줄 알았어. 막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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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는다!
더 막아, 더 막아, 더 막아. 아, 까비다.
잘한다.
잘 짜신다. 얼추 잡았는데도. 야, 지금부터 우리는 지금부터 중요하다.
수위잖아요.
아니 내가 아니 김기수 내 말을 안 들어. 4번에 내려왔는데 지가 뭐라고 1번에 갑자기 지 맘대로. 그거 한 칸씩 내려간 거잖아. 이게 4분이 부담감이 존나 크단 말이야. 실투 정상이 하나 그냥. 지난번에 장윤아 하나씩 다 못 넣었잖아. 그냥.
아, 동균이 못
그리고 형이 넣었잖아요. 야, 8번에 넣었어.
야, 하다, 승이야.
야! 아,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.
아, 톤다운이 돼야 되네.
안 해와가지고. 이렇게. 이번 테이크다운 주고받고 공주반.
공주.
방금은 보고 날라.
아, 그래요? 자, 한 번 더 막자.
보고 했어.
한 번 더 막자. 저거.
막을 수 있을 것 같아. 막을 수 있을 것 같아.
근데 아까 그 신경 이거 차지 않을까?
막아라.
막는다. 막는다.
왼쪽, 왼쪽, 왼쪽이야, 왼쪽이야.
막는다. 막는다.
안 들어간 거 아니었어?
형 까비 좋았어.
자, 지금 제일 중요한 순간이다. 제일 중요한 순간이야. 나의 오늘 히든카드. 동겸이를 뺄 정도로 기다렸다. 동겸이 빼고 했는데 이거 못 넣으면 큰일 나죠.
아,
괜찮아요. 연습 실수한다. 한 번 한 열 몇 번 쳤지. 그래도 많이 못 넣잖아? 그러면 그냥 쟤는 안 되는 거야. 너무 준비.
어디가?
자, 이제
어디세요?
어.
넣기만 위기잖아요. 나 막 믿고 있었어.
넣으면 넣기만 막아도 이기고 막아도 이기고 막아도 끝나고.
맞고 막아도 끝나고 먹어도 수차에 넣으면 돼.
다음 이건 여기
수창이 근데 잘 넣으신다.
근데 8강이니까 아, 이렇게 나가면 너무 헷갈려.
야,
제발. 제발 제발.
막아서 막아라 그냥.
막아라. 그냥 막고 끝내자. 막고 끝내자.
막고 끝내라.
이거 왼쪽?
시작. 어차피 이렉이나 저렉이나 이기는 건 똑같은 거야.
치우겠습니다. 우리 지금
저희 거 공. 자, 한 판 더. 한 판 더.
너무 힘들다.
지금.